아, 웃지 말아요. 여러분, 고양이를 가까이에서 잘 보셨습니까? 저는 집에서 쥐를 잡으라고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저희 선친께서 고양이를 키우셨습니다. 때로는 쥐약을 잘못 먹어서 죽은 고양이도 있고, 결혼을 해서 <laughs> 주인의 허락도 없이 그냥 출가, 가출을 해버린 고양이도 있었습니다. 단언컨대 고양이는 은혜를 갚고요, 영물입니다. 톰과 제리, 개한테 지는 설정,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죠. 자기보다 덩치가 배나 더 커도 고양이가 이깁니다. 쥐요? <laughs> 쥐가 고양이 보면 얼어서 도망 못 가요. 가면 뭐해요? 이왕 죽을 거 점잖게 죽는 게 낫기 때문에 도망 안 갑니다. 차라리 숨어서 이 쥐를 짝짝 찢어서 먹고 정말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청소까지 하는 고양이. 여러분들, 이게 그냥 예쁘게 집에서만 키우는 거, 길냥이 잠깐 보는 거 가지고는 상상이 잘 안 되실 겁니다. 오늘 이 고양이와 함께 책 읽는 계절 가을이 다가와서 고양이를 책으로 만나는 것, 제가 잠시 기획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이 고양이에 대한 책들 참 좋은 책들입니다. 정말 좋은 책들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좋은 책들이죠. 여기에 더해서 시와 서 출판사에 여기에 있는 고양이와 쇼조와 두 여자도 마찬가지인데, 시와 서 출판사에서 고양이를 쓰다 하는 책이 나왔습니다. 1부 수필, 2부 시, 3부 단편소설 해서, 수필은 소설이 아니죠. 이 사람들이 고양이에 대해서 겪고 또 고양이 이야기들을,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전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나스메 소세키로부터 시작해서 우리네 이 이장희를 관통해서 다니자키 준이치로, 제가 일본어 잘 몰라요. 도요시마 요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찰스 더들리 워너가 쓴 캘빈이라는 고양이 이야기는 이름만 캘빈이지 뭐 어떤 종교 개혁을 해서 가톨릭교 사람들하고 사이 나쁘지 않게 잘 지낸다는 얘기를 소설이 아닌 수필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고양이를 심지어 조각과 유화 속에 작품으로 남긴 사람들도 우리 상상 외로 많고요. 마크 트웨인이라든지 에밀 졸라, 헤밍웨이, 안톤 체호프, 러시아의 이런 사람들도 고양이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보들레르도 있네요. 자, 나의 충성스러운 종을 데리고 살고 싶다면 개를 키우라. 그러나 정말 나의 마음이 통하는 친구를 사귀고 싶다면 고양이를 키워야 된다. 뭐 고양이의 주인을 오히려 고양이의 집사라 그래서 고양이가 이 사람의 주인 노릇한다고 하는데 뭐 그거는 아니고 정말 생각할 수 있고 은혜를 갚으려고 하며 한 곳을 그렇게 바라보는 이 고양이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고양이에 대한 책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양이를 쓰다, 시와 서. 이분이 번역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 번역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화에 대한 이 번역자 자신들의 주를 읽어가면서 그 문화들을 알아간다면 정말 좋은 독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요, 제가 고양이 습성을 닮은 사람이죠. 여러분, 고양이과 동물들, 동물원이라든지 어떠한 행사에 구경을 하러 가면 이 친구들이 대부분 잠들을 주무시고 있죠. 잠이 많은 족속입니다. 예수님께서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들이 고양이과 동물들에게서 사실은 그 순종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죠. 사냥을 할 때에는 정말 옆에서 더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도 내가 잡기로 결정한 것은 잡을 때까지 쫓아가는 것이 이것이 고양이과 동물들이죠. 배부르면 누워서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는 동물들이 고양이과 동물들 아닙니까? 이 개들은요, 주인이 오면 아이고 주인이 왔구나 하고 나부대고, 뭐 나랑 놀아주시오 하고 나부대고 그렇게 하는 거 있는데, 고양이들은 그냥 뭐 왔으면 왔나 보다, 귀찮게 오라고 하긴 왜 오라 그래, 안 가! <laughs> 하는 것이 고양이들이지 않습니까? 늘 조용히 하고 있다가 까불면.